명치가 아프더니 토하고 복통에. 아, 그러다 토혈까지 하더라니까.
어르신, 오늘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.
예?
혼자 계신데 웃고 계셔서요.
아, 예. 좋은 일이 있습니다. 크리스마스 선물인가 봅니다. 휴식을 주셨네요.
그러시면 그 행복을 어려운 이웃에게 좀 나눠주시겠어요?
그럽시다.
감사합니다.
메리 크리스마스. 감사합니다. 고단한 삶 마치게 해주셔서.
제가 싫거든요.
싫다고?
저하고 맞지 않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
건방지게.
제 인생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그 댁에 또 폐를 끼칠 만큼 염치 없지 않습니다.
그럼 도경이 어디 있는지 대. 어디 있어?
죄송하지만 그건 제가 말씀드릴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저하고 관련 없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저는 제 입장만 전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넌 싫은데 도경이 혼자 널 좋아한다는 말을 믿으란 말이야? 그런 애가 나 왔다는 말에 왜 달려왔어?
일하는 곳이 근처고 전해 들은 걸론 대표님인 것 같아서 궁금해서 안 올 수가 없었어요. 물론 대표님이 계실 줄 알았으면 안 왔을 거예요. 이런 난감한 상황 안 만나고 싶었어요.
도경이 뒤에 숨어있을 작정이었구나.
그건 아닙니다. 아무 사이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요.
도경이가 집 나온 것도 알고 그게 너 때문이라는 것도 알고 그런 연락처도 알 거고 그러면서 어디 있는지 나한테 말해줄 순 없고 그러면서 너하고는 상관이 없다.
해성그룹엔 욕심이 없다. 네가 우리 집안이 싫다. 그런 거니?
네. 믿지 않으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전 진심으로 제 입장 말씀드렸으니까 최도경 씨와 관련해서는 저희 부모님은 더 이상 찾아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
그럼 도경이 돌려보내. 네 말이 진심이라면 도경이 당장 집으로 돌려보내. 그럼 믿어주마.
그건 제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분 인생이니 그분이 알아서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분과 관련해서 어떤 일에도 대표님하고 엮이고 싶지 않습니다.
너 아주 당돌하구나.
죄송합니다.
어떻게 넌 줄 알고 왔는지 묻지도 않고.
원하시는 건 어떻게든 알아내시는 능력 있으시니까요.
그래, 나 그런 사람이야. 잊지 말거라.
네.
도경이한테 나 만나러 오라고 해.
보게 되면 전하겠습니다.
사람 속을 들여다볼 순 없으니 네 입으로 관심 없다 아니다 하는 건 의미 없어. 우리 도경이 꿈도 꾸지 말아라, 지안아.
그러겠습니다. 하실 말씀 끝나셨으면 이만 일어나도 될까요?
아, 원양어선 교육이 좀 당겨져서 좀 일찍 출발했던 거야. 여기 이렇게 써놨잖아, 다.
아버지 영양실조래요. 근데 무슨 원양어선을 타요. 길에서 쓰러지셔놓고.
피까지 토했다는데.
원양어선 안 타시잖아요. 제가 전화해 봤어요.
어딜? 어딜 전화해봐. 네가 뭘 알아서.
부산에서 출항하는 원양어선 다 알아봤어요. 아버지 함주 없던데요. 인력업체 쪽에 취소하셨다면서요. 안 타겠다고.
원양어선 타시는 거 아니면 어디 가려고 하셨던 거예요?
그냥 혼자 좀 지내라고 그랬어.
혼자 지내다니 어디서요?
나 어디든 여행 삼아 그냥 좀 돌아다니면서.
그럼 왜 우리한테 원양어선 타러 간다고 한 건데요?
아, 어디 가냐고 니들이 귀찮게 굴까 봐 그랬어.
그럼 건강검진은요? 받지도 않으셨던 거죠? 그러면서 대체 왜 받았다고 하신 거예요?
아버지 혹시 아버지 건강 상태 알고 계셨던 거예요?
여보, 대답 좀 해봐요. 왜 건강검진 했다고 한 거예요?
치료받을 생각 없으니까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결과가 뭐든 어떻게 나오든 치료받을 생각 없어.
아버지,
1기든 2기든 3기든 치료 안 받는다.
당신 그럼 알고 있었던 거예요?
아빠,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치료를 안 받으면 그냥 죽겠다는 거야?
그럼 어때?
아빠!
이거 딱 한 번이야. 내가 태어나서 내 마음대로 해보는 게. 태어나서 지금까지 63년 동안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본 날이 하루도 없어. 그래서 죽는 건 내 마음대로 할 거야.
말도 안 돼요. 아버지 어떻게 그런 말을 해요? 아버지가 그러시면 저희는요? 저희는 어떻게 해요? 저희 생각은 안 하세요?
그래, 안 할 거야. 다행히 죽게 됐다는데 뭐하러 치료받아서 연명을 해. 사는 건 내가 선택 못했지만 죽는 건 내가 할 거야.
당신 죽는 것도 혼자 죽으려고 했던 거예요? 그래서 저렇게 짐가방 싸서 몰래 떠났던 거예요?
말했잖아. 이제부터 내 인생 살 거라고.
아버지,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세요? 어떻게 아버지 생각만 하세요?
그래요. 자식들 생각은 안 해요.
안 하면 왜 안 되는데? 나만 생각하면 왜 안 되는데? 여태껏 가족 위해서 살았어. 잘났든 못났든 가족 위해서 살았어. 이제 이거 딱 한 번 내가 내 마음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살겠다는데 니들이 왜 그걸 뭐라고 그래? 니들한테 피해준 거 있어? 당신한테 피해준 거 있어?
저희 보고 아버지 돌아가시는 거 그냥 보고 있으란 말이에요?
그거 평생 자식들 가슴에 대못 박는 일이에요.
아빠, 그거 정말 너무 이기적이에요.
상관없어. 내가 죽은 뒤에 니들이 회한으로 땅을 치든 말든 나하고 상관없어. 다 상관없어.
여보.
이제 그만하고 싶어서 그래. 그만하고 싶어. 살아야 될 이유가 없으면 안 살아도 되는 거야. 내가 내 손으로 내 목숨 끊는데 신이 데려가신 데다 신이. 그게 감사해 나는.
쉬고 싶어. 쉬고 싶어 이제. 니들 아무 상관없이 살아줘. 그게 자식인 거야. 난 이제 다 그만하고 싶어.
같이 우는구나.
아니요, 앞에서 만났어요. 어머니도 계시네요.
앉아. 사람 드나드는 거 번거로워서 티로 준비해놨어. 우리 차 한 잔 줄래?
네.
내가 할게.
과간이구나.
앉아있어.
그래, 내가 졌다.
애들 안고 얘기합시다. 안거라.
내가 졌다고 너희들한테.
어머니가 니들 결혼하라 하신다.
니들 결혼해.
회장님, 공항 거의 다 왔어요.
응? 응? 응. 아유.
이번에 들어가면 한 달은 계셔야겠어요. 한국에 너무 오래 계셨어요.
봐라, 도경이는 겁이 나서 전화는 못하고 문자 보냈네. <laughs> 아, 이게 뭐야?
저는 이미 DK 에코테크 사장 최도경입니다. 해성어패럴 사장직은 사양합니다. 할아버지.
이놈이 감히 네가 나를 해성을 거부해? 이 도경이, 너 이 자식!
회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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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리세요. 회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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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회장님, 회장님.